안녕하십니까. 건강과 행복을 전하는 강사 남경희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제백육십육 강으로 데이비드 에스키드, 노아 디 오펜하임의 일일 일 페이지 세상에서 가장 짧은 교양 수업 삼육오 중에서 카인과 아벨을 살펴보겠습니다. 카인과 아벨은 아담과 이브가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후에 낳은 아들들이다. 토라에 따르면 첫째 아들 카인은 신의 창조물이 아닌 인간이 낳은 최초의 인간이다. 카인은 농사를 지었고 아벨은 양떼를 몰았다. 어느 날 신이 카인과 아벨에게 제물을 바치라고 했다. 아벨은 어떤 것을 바쳐야 신이 가장 기뻐할지 고심했다. 그는 소중하게 기르던 양 한 마리를 바치기로 했다. 반면에 카인은 자신에게 가장 필요하지 않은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다가 과일과 곡식을 바쳤다. 신은 아벨의 제물을 더 좋아했다. 곧바로 카인은 동생을 시기했고 결국 동생을 살해했다. 신이 아벨을 찾으러 왔지만 찾을 수 없었다. 신은 카인에게 아벨이 어디에 있는지 물었다. 카인은 모릅니다. 제가 아우를 지키는 사람입니까? 라고 대답했다. 카인이 저지른 죄를 알게 된 신은 카인에게 더는 농사를 지을 수 없고 남은 평생 떠돌아다녀야 하는 저주를 내려 보냈다. 카인은 자신이 다른 사람으로부터 상해를 입을까 걱정했다. 그래서 신은 카인에게 보호 표식을 찍어주었다. 카인과 아벨 이야기는 종교적, 도덕적 교훈을 줄 뿐만 아니라 비옥한 땅이 부족한 가운데 농작물을 기르는 사람과 가축을 기르는 사람 사이에 벌어진 역사적 갈등도 그리고 있다. 수메르 문화에도 비슷한 이야기가 있다. 아름다운 여신이 농부의 신과 목동의 신으로부터 동시에 구원을 받고 한 명을 선택해야 하는 이야기가 전해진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